시작한가? 아니,
시작할까 하고 시작한.
다시.
아무튼 이거 자 일단 인사부터 해야 돼.
안녕하세요. 와, 야, 야, 짱 뜨거워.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리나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이렇게 지랄도 어, 아니 개지랄이래. <laughs> 뭔가 많이 해가지고 지금 과열됐어. 아무튼 리나입니다.
두구두구.
아, 일단은 사과드릴 거.
안녕하세요. 뮤팔이에요.
제가 이미 게임을 그 연습 삼아 살짝 했는데 초기화가 안 됐어요.
아니, 오 분을 딱 사고 나서 했대.
여기가 오늘부터 내가 깨는 동물원이구나. 근데 동물 소리를 직접 내야 한다. 괜찮을까? 어, 그래도 이제 괜찮을 것 같다. 재밌을 것 같다.
거미 같은데. 맥인가? 양이네. 아.
이 게임을 설명해주자면은 우리가 이제 동물원을 운영하고 있어.
네. 동물원이. 아, 그러네, 동물원이네.
My voice Zoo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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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지능이 낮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동물을 이제 구매라고 하기보다는 동물을 이제 사가지고 동물의 소리를 우리가 직접 녹음을 하는 거야.
동물을 구매하다니.
입양해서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오, 짱 비싸.
왜 여기까지 어 근데 동물을 오히려 비, 비싼 애를 입양하면 돈이 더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오, 똑똑한데.
아니네. 동물들이 노래를 한대. 울음소리를 낸대.
재밌겠다.
재밌겠네. 정신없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자.
그럼 먼저 쟤는 재녹음을 시킬까?
그래. 너 누구 할래?
매, 매, 매. 드러나 보자.
불미스러운 소리가 나.
너 꺼져! 매미야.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멈춰. 오케이, 다음.
오리, 오리, 너 해, 오리.
끊겨. 뭔가 좀 불미스러운데? 야, 얘도 보내자.
너도 유배, 유배 보내, 얘도.
<laughs> 뭔가 좀 많이 불미스럽지 않아?
어, 지랄.
지랄?
아, 이거 욕하면 안 돼서.
아니, 아니야, 빨리 한, 한 마리 더 하자.
어디로 가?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내놔.
아니, 이거 터치가 돼가지고. <laughs> 새벽에서는 안 떠.
누구를 할까?
아무나 해. 주웠는데, 터, 얘 누가 봐도 펭귄이다.
야, 나 개소리 잘 내.
개소리 잘래? 오케이.
여운데?
그래, 여가 어디 선수 유배야. 저서 나 귀찮아. <laughs> 이거 어디? 진짜 어디로 가?
어디?
어디? 야, 재밌어. 잠깐만. 진짜, 이, 이거.
오, 좋다.
오케이. 불미스러워. 불미스러워. 잠깐만.
야, 해보자.
왜 이렇게 안 칠해? 정말 꽉이 맞잖아.
맞아. 아니, 꽉을 중간에다 놓자.
그래. 아, 아, 나, 나, 나 중간이야.
나.
이거 맞아?
빨리, 아, 도망가자.
여기는 뭔가 악마 들렸다고 해야 되나? 불미스러워.
누가 좋아?
도치가 스키.
또치가 스키? 얘 얼마냐? 물범이니?
거대한 엄니랑 어 맞는 것 같아.
물범 어떻게 열어? 하고.
당연히 아니야. 근데 얘들이 캠핑 가면은 돈을 안 버는데?
어,
<laughs> 꺼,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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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꺼내, 꺼내.
다시 일해. 나와서 일해!
뭐 하는 거야? 탱고 나와.
냐뉴뉴
어, 야, 번다. 아, 나오니까 뭐네. 강아지들은 왜 저런 녀석을 좋아하지?
냐뉴뉴
이해 안 돼.
여기 있어.
냐뉴뉴
씨발, 시끄러워. 아, 진짜.
음,
정신 나갈 것 같아. 됐어. Let's go. 뺏기.
뭘 꼬라봐? 뭘 꼬라봐?
맞아.
너 엉부 너무 시끄러운 것 같은데요?
곰이야?
귀여워.
못생겼어.
하러 갈게요.
얍, 판단데?
어,
판다 해, 판다.
판다. 레오로 할까?
뭘 꼬라봐?
이거 살까?
갈까?
어떻게 나 돈 벌어야 돼.
뭘 꼬라봐?
그렇네. 이래.
호랑이
나와서 일해. 한나가 돈 잘 벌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말래.
하나, 둘, 셋, 얍! 바람의 언덕. 누구부터 끌고 갈까?
꼬라봐.
뭘. 어.
한 숟가락 먹어도 호랑이 딱 들고 가자.
그래.
뭘 꼬라봐?
어딨어?
야, 설마 해금된 거 아니지?
아, 아니다, 아니다.
뭘 꼬라봐?
야, 편집할 양이 너무 많이.
역시 삼천사백 원 게임.
한 숟갈만 먹어도 호랑이 요리 싸!
아쉽다.
한 숟갈만 먹어도 호랑이 요리 싸!
씨발.
이거 아니지 아니야?
한 숟갈.
어, 누구부터 갈까요?
코카콜라?
코카콜라?
<laughs>
히포, 히포.
어!
저 얘기를 해봐.
응, 살 게 남았어.
살게 남았어? <laughs> 그렇네.
아우 아우 아우.
히포, 히포 들어보자.
진짜 무서워, 이제.
진짜 존나 무서운 하마가 되는 거야. 히포, 히포.
우가 우가.
이거 맞아?
누가 개소리 뭘 꼬라봐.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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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누가 개.
레아.
우가 우가.
레야.
아이고, 아이고, 용암 다 극복하셨다.
야, 레오한테 무슨 짓이야? 나 그대로 지금 카톡에서 말할 거야. 야, 레오.
우가.
어, 레아, 막 이러는데?
우가.
물꾸라만 좀 잘 기르면
어, 봐봐. 레오, 릴리랑 게임하는데 릴리가 배터리 용암에 넣으려고 했어. <laughs> 갑자기 가져가래.
묘팔이야, 묘팔이.
아이고. 응?
좋았어.
저는 유니콘입니다.
우리 끝이야.
오, 빨리, 빨리. 하고 끝내.
여러분, 제가요, 아니, 아니, 시발. 근데 동물원이 많은 것 같아요.
냐 집에 냐
코끼리 아저씨.
그러면은,
아니, 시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냐 집에
묘팔입니다.
아저씨.
냐 우가 우가.
광묘팔이에요. 이, 님들, 님들, 제가, 어, 어, 어,
개소리 좀 안 나게!
조용하고 있었어.
아, 아이고. 어, 여기 왜 허허벌판이야?
다 옮겼죠?
아, 내가 저 따라가다 유명했구나. 아무튼, 아무튼, 놀이공, 놀이공원이 아닌데? 놀이공원이 아니라, 동물원이 망했어요.
동물원. 아, 저희 동물원 망했어요.
냐냐냐냐냐.
지금, 지금 정말로 제정신이
왜요?
나는 루돌프예요.
아니고. 나는 루돌프예요.
나는 루돌프예요.
그래서 젤리칼이 살짝
그리고 저희, 저희는, 어, 어, 시끄러워, 씨발. <laughs> 저희는, 저는 다, 다, 다른 데서 창업하기로 했어요.
레이싱 산업 꽉 하나 일 등 못하고
개새끼야! 개새끼야!
얘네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잘 오순도순 살라 그러고,
탈퇴한다.
개새끼야!
우리는 끝하자.
우리는, 우리는 가주자 이만. 아니, 가, 이런 게 아니라 가주자 이만.
야, 여기서 엔딩, 엔딩하고 다음 영상에 이제 젤리.
안녕하세요. 빠빠이. 라고 할 뻔.
자, 끝.
네, 끝.
아, 끝.
진짜 끝.